다른 사람에게 기쁨이 되어주면. 뉴욕의 한 공동묘지 관리인이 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여인이 일주일에 5달러씩 돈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편지도 같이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몸이 아파서 아들 묘에 갈 수가 없습니다. 아들 묘에 일주일에 한 번씩 신선한 꽃을 갈아 꽂아주시기 바랍니다. 한 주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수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그 공동묘지를 한 부인이 방문하였습니다. 차가 도착하자 차 뒷자리에 앉아있던 부인을 운전기사가 부축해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몸이 쓰러질 듯 흔들렸습니다. 곧 죽을 것 같은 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슴에는 꽃다발이 한아름 안겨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관리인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제가 바로 일주일에 한 번씩 편지와 5불을 보냈던 사람입니다. 제 이름은 아담스입니다. 제가 오늘 직접 오게 된 이유도 있습니다. 나의 담당 의사가 내 생명이 몇 주 못 갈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나는 세상 떠나기 전에 내 사랑하는 아들의 무덤에 내가 손수 꽃다발을 갖다 놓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 말을 들은 관리인이 말했습니다. 부인, 그렇군요. 근데 나는 부인에게 용서받을 것이 있습니다. 저는 매주 부인이 보내준 돈을 가지고 꽃을 사서 무덤 앞에 놓을 때마다 부인에 대해서 유감스럽게 생각해 왔습니다. 부인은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관리인이 말했습니다. 꽃은 불과 몇 시간도 안 되어 다 시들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면 썩어 냄새가 납니다. 그 무덤에 꽃을 꽂아 놓아도 누구 하나 향기를 맡을 사람이 없습니다. 죽은 사람이 냄새를 맡습니까? 좋아합니까? 그것은 부인의 생각일 뿐입니다. 죽은 사람을 보지도 못하고 즐기지도 못합니다. 저희 집 옆에 국립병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끔 가족 없이 혼자 입원하여 있는 환자들에게 꽃을 갖다 주곤 하였습니다. 그들에게 꽃을 주면 너무 좋아하였습니다. 환하게 웃었습니다. 꽃의 냄새도 맡고 기뻐하였습니다. 부인께서는 매주마다 이제는 공동묘지에 꽃을 가져오지 마시고 소외당한 사람들에게 꽃을 한번 갖다 줘 보십시오. 죽은 사람에게 주면서 무엇합니까? 산 사람에게 주어야지요. 이 말을 듣고 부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버렸습니다. 그 후에 3개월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그 부인이 직접 운전을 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공동묘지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관리인님, 제가 소외당한 사람들에게 꽃을 갖다 주었습니다. 아들에게 일주일에 5불씩 쓰던 돈을 아픈 아들에게 썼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더군요. 좋아하는 그들의 얼굴 표정을 바라볼 때 내 마음도 기뻤습니다. 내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신경증성 질환도 떠나고 몸이 이렇게 건강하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소외된 사람 속에 들어가 그들 눈높이로 살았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삶의 눈높이를 낮추었더니 창조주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기쁨이 되어주면 축복을 받습니다. 이 글은 제가 존경하는 박병영 목사님이 쓰신 글을 잠시 읽어드렸습니다. 성경 말씀에도 남에게 대접을 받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해라. 주는 사랑이 가장 훌륭한 사랑입니다. 세상에 소외되고 어려운 소녀가장, 무의탁 노인네들, 미혼모들, 세상 곳곳에 아프리카 내전으로 내란으로 영아, 유아, 어린아이들이 영양실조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눈높이에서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이나 필요한 돈을 공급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입니다. 또한 애국자입니다. 또한 가장 가까운 가족들, 부모님들, 동기간들, 내 자녀들에게 더욱더 잘하십시오. 내 동기간 어려우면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내 이웃들에게 사랑을 공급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